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부동산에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입지가 곧 가치다. 어, 파주 야당동, 상지석동, 파주에서 빌라를 구매하실 때 가장 좋은 입지에 준비가 돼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야당역, 경의중앙선 야당역 그냥 걸어가시면 십 분 안에 갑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열다섯 개 동 대단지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한 개 동도 아니고요. 열다섯 개 동 대단지, 거기다가 야당역 도보권 십 분권, 십 분 안에 가실 수 있는 역세권 대단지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전세대가 방 네 개 구조입니다. 예, 방 네 개 구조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열다섯 개 동이다 보니까 막히는 집도 있고요. 뚫리는 집도 있습니다. 당연히 뚫리는 집은 가격이 비싸고요. 막히는 집은 가격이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집은요, 위치가 곧 가치입니다. 오셔가지고 그래도 이왕이면은 좋은 위치에 좋은 집을 꼭 구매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네, 주차장, 앞쪽 주차장, 그리고 단지에 들어가는 주차장 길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앞쪽대로, 뒤쪽은 뒤쪽대로, 그리고 상가도 또 준비가 돼 있어서 앞쪽은 상가 주차장입니다. 예, 상가 주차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생활하시는 분들은 안쪽 주차장을 이용하시게 될 겁니다. 안쪽 주차장 같은 경우는 문제 없이 겹주차 하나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로 주, 어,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 주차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안쪽 단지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겹주차 없이 편하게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동 같은 경우는 살짝 겹주차가 있지만 앞동은 예, 겹주차 없이 편안하게 일렬 주차로 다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열다섯 개 동 야당역 역세권 대단지, 거기다 특가 세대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타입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하루는 특가 세대, 하루는 특가가 아닌 세대 두 타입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가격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차이가 나는 이유는요, 같은 방 네 개 구조인데, 어, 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이 같은 단지에 살짝 막히는 거고요. 이 호 타입 같은 경우가, 어, 거실이 뻥 뚫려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호 타입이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거실이 막혀 있고 안 막혀 있고 차이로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예, 여기 현장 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또 특가 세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 저렴하게 특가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조금 저렴하게 역세권 방 네 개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양옆으로 다 네 칸씩 수납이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 네, 이렇게 네 칸. 신발장 여유롭습니다. 예, 네 칸이나 활용 가능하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네 칸입니다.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네 칸 네 칸 준비되어 있으니까 양옆으로 신발장이 수납 공간 다 활용 가능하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양옆으로 신발장이 있지만 현관 넓습니다. 하부띄움 시공도 돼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회색 톤입니다. 예, 회색, 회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도식 구조로, 구조로 준비되어 있어서 복도에 방 세 개, 그리고 화장실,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거실, 주방, 안쪽에 안방 구조입니다. 당연히 거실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입니다. 어, 주방창이 으리으리하게 파노라마 주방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여기는 열다섯 개 동 단지입니다. 자, 조감도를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은 열다섯 개 동 단지용으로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앞쪽에 이렇게 살짝살짝 막히는 경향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다 남향을 바라보게끔 집을 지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편도 거실창은 아니고 반대편 창으로, 예, 다 거실창이 나 있거든요. 마주보는 거 아니고요. 동간거리도 어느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보시면은 자, 거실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소파짜리는 조금 아쉽지만 사, 오인 소파 정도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육 인용까지는 살짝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자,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은 사 미터 이십입니다. 예, 사 미터 이십 거실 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그래도 사 미터 넘는 거실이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실 넉넉하고요. 남향집입니다. 앞쪽에 조금 건물이 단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열다섯 개 동 단지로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어, 이 영어 T자 구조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영어 T자 구조로 해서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면서 그래도 옆쪽에는 이렇게 식탁 자리가 나옵니다. 식탁은 저희가 따로 준비를 해드린 거기 때문에 이쁜 식탁으로 준비해서 갖고 오시면 좋습니다. 식탁 자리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뒤쪽 공간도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해드렸어요. 상부장, 하부장은 조금 베이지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삼 구 쿡탑, 어, 여기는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왜냐면 가스 밸브 시공이 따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인덕션을 활용하시게 될 겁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면서 주방창, 파노라마 창으로 굉장히 크게 잘 뺐습니다. 거실창 당연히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그리고 네, 여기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여유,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쪽에 인덕션 그리고 싱크볼, 요 주방 이동 동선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강파 오븐이 들어가고요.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예, 냉장고 세트가 들어가니까 따로 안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밥솥 자리거든요. 예, 밥솥은 갖고 오셔야죠. 자, 이렇게 기본 옵션은 나-, 냉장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제공이 되고요. 강파 오븐까지 기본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이동 동선은 이렇게 활용해 주시고요. 옆쪽에 식탁 자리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뒤쪽 공간도 선반 겸 다 수납장이거든요. 여기 공간 다 수납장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주방 옆쪽 다용도실은 아니고요. 주방 앞쪽 다용도실입니다. 예, 주방 앞쪽 다용도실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앞쪽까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편안하게 활용해 주시고요. 안쪽, 예, 편안하게 세탁기 건조기, 뭐 여기다 선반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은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사 미터 넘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방은 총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이 독립적으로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 방 세 개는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은요, 어, 이렇게 침대, 안방은 침대만 준비해 주세요. 안쪽에 화장대, 드레스룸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침대만 안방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네, 안쪽 보시면은 따로 문은 시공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문은 시공되어 있지 않고요. 부부욕실 앞쪽으로 화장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깔끔하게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안쪽으로 네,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보시게 되면은 환기창도 크게 뺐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여유롭게 안쪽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화장대 부부 욕실입니다. 그리고 안방은 말씀드렸듯이 침대만, 예, 침대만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요. 자, 안방 삼천오백에 삼천오백에 삼천사백입니다. 삼천오백에 삼천사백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안방 쓰시고요. 화장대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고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환기창, 예, 욕실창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욕실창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도 안쪽에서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거의 메인 욕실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여유롭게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안쪽으로 안방이 독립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방 세 개는, 어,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은 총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네요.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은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두 번째 방엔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가장 작은 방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시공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예, 방이, 요 방이 가장 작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침대, 책상 여유롭게 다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옵니다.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봐 드리면은, 자, 보시면은 삼천에, 그래도 안쪽으로는 삼천이에요. 폭이 좀 좁지만 이천삼백에 삼천 사이즈입니다. 침대 책상 정도 놓으시기에, 아니면은 뭐 드레스룸 용도로 하나 활용하시기에도 방이 네 개니까 용도에 맞게끔 방 한 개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녀분 방으로 쓴다고 해도 예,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 사이즈긴 합니다. 그래도 조금 빡빡하지만 사용 가능한 사이즈니까 두 번째 방 걱정 없습니다. 대신에 두 번째 방만 유일하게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옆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부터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세 번째 방도 그냥 뭐 거의 뭐 두 번째 방하고 거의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따로 붙박이는 시공은 되어 있진 않지만 통으로 넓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안쪽으로 삼천백이고요. 그리고 폭은 네, 이천칠백입니다. 이천칠백에 삼천백이면은 침대, 책상, 붙박이 다 활용 가능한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반대편으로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자, 네 번째 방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따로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는 건 없습니다. 예, 따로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는 건 없고요. 그냥 통으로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예, 붙박이는 다 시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에 이천구백. 어, 이천칠백만 넘으면은 침대, 책상, 붙박이가 원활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천구백, 이천팔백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방은 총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복도 앞쪽, 자녀분들 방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메인 욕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욕조가 들어갑니다. 메인 욕실은. 자녀분들, 어린 자녀분들 혹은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욕조 필수죠. 욕조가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요. 코너 선반 대신에 조적사 올려서 젠다이 선반으로 마감을 쳤습니다. 요 윗공간으로 편안하게 샤워 용품들 올려주시면 조-, 좋을 것 같네요. 정면으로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 네 개입니다. 예, 방 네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로 거기다 완벽한 역세권 열다섯 개 동 대단지로 준비가 돼 있고요. 요 타입만, <clears throat> 요 타입만, 이 남양집 타입만 지금 특가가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역세권 저렴한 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